계속 묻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게 좋냐 안 좋냐 이전에 모스티마는 일단 이 병종 자체의 이 광역 캐스터 계열 자체가 현재 안 써요. 쓸 일이 없어요. 현재 광역 캐스터 계열 자체는 보통 어떤 느낌으로 쓰냐면은 일단 스카이파이어를 기점으로 바뀌는데, 스카이파이어를 기점으로 해서 거의 디버프 형태로 지금 쓰고 있어요. 스카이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여러 방향으로 나눠 갖고 쓰는 기절, 1초 기절용으로 쓰고 있고, 모스티마 같은 경우에는 사용 재간격 시간은 좀 긴 대신에 스킬 사용한 기간 동안 확실하게 적을 묶을 수 있는 그런 형식의 적을 발목을 묶는 그런 느낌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현재 지금 모스티마 같은 경우에는 그다지 뭐 평소 같은 쓸 일 없고 협약 때도 잘 쓰지는 않는 편이에요. 뭐 재능 같은 건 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적혀있는 거 보면은 1번 재능 같은 경우에는 캐스터 요원의 SP 회복 속도 0.4 SP 초당 회복 속도 추가시켜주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기 뭐지? 5성 힐러 보시면은 푸트로시스가 있죠. 그거하고는 중첩이 안 돼요. 그리고 2번 재능 같은 경우에는 이 공격 범위 내 적이동 속도 15% 감소, 뭐 6, 5정, 5제, 5재능화? 이거까지 하면은 뭐 18% 감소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이 15% 감소는 진짜 티도 안 나요. 이거 효과를 좀 보겠다 하시면은 보통 이거 3번 스킬 이걸 딱 켰을 때 딱 티가 나거든요. 일반적으로는 이 15% 감소 진짜 티가 안 나요. 엄청 티가 안 나요. 그래가지고 거의 뭐 평소에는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예, 스킬 보면은 뭐 1번 스킬은 당연히 뭐 그냥 있는 거라서 그냥 넘기고, 2번 스킬을 보시면은 이게 mastery 3 기준으로는 50 SP 사용에다가 초기 SP 30 해서 20 SP를 회복하고 나면은 이 7초 동안 지속되는 형태의 스킬이에요. 이 같은 경우에는 적을 7초 동안 완벽하게 묶을 수 있어요. 딱 보는 게 제일 좋아요. 가자. 해묘한 조작. 자, 현재 이건 스킬 레벨 7레벨짜리에요.
자, 이동속도 감소 티가 안 나죠? <laughs> 티 안 날 거예요. 자, 이 스킬을 딱 쓰게 되면은 저기 그냥 멈춰요, 이렇게. 그리고 초당 이렇게 데미지를 1초마다 매번 이렇게 내려 때리면서 공격을 하는데 이게 딱 끝나고 나면은 끝이에요. 뭐 이런 형태의 단순 기절 용도 같은 경우에는 뭐 스페셜리스트 같은 거 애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그런 걸 사용할 수 없는 경우에 캐스터만으로 기절을 써야 되는 경우 그럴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가끔 쓰긴 써요. 하지만 평소에 굳이 쓸 일이 없죠. 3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참 거시기한 게 이게 시간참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스킬이에요. 공격 범위 증가가 이렇게 공격 범위 확 증가되고 공격이 바깥쪽으로 퍼지는 파문으로 해가지고 데미지가 딱 주는데 이게 공격 데미지 증가 170%에다가 재능 2번 효과가 곱하기 3. 이게 아까 전에 보면 15% 감소였죠? 이게 45% 감소로 이동속도가 확 감소되면서 이거 쓰고 나면은 적 이동 속도가 확실하게 훅 감소된다는 게 확 느껴지긴 해요. 하지만 그마저도 사실 참 그렇죠. 공격이 이게 적은 힘으로 또 대상이 뒤로 민다고 적혀있는데 이게 예전에 설명은 뭐 적을 그냥 단순히 이전 위치로 뭐 돌린다 뭐 그런 식으로 설명이 돼 있었던 기억을 해요. 근데 사실은 공격 범위가 자 이렇게 돼 있죠. 그냥 요런 느낌으로 바깥쪽을 밀어낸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힘이 몇이냐? 0이에요. 대폭스 0. 0힘으로는 누굴 밀 수 있냐? 아무도 신경 안 쓰는 그 잡몹들 같은 그런 애들 말고는 거의 못 밀어요. 물론 뭐 아젤리아 3스킬 써가지고 1무게 있는 애들을 0으로 바꿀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까지 쓸 일은 없죠. 자, 시간차.
슉. 자, 이거 스킬 딱 쓰면은 놀랍게도 저기 이동속도 확실하게 느려진 게 보여요. 그러면서 가벼운 놈이 이렇게 싹 밀 수 있는데 무게가 조금만 높으면 못 밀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데미지 배율 자체가 되게 진흙창 같은 느낌이어서 데미지가 되게 높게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겠는데, 이게 방어력이 높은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사실상 별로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 모스티마 공격 속도 자체가 너무 느려요. 공격 간격 2.9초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공격 간격 속도가 너무 느려서 데미지가 그렇게 막 확 박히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 모스티마 같은 경우에는 뭘로 쓰고 있냐, 가끔씩 협약 같은 거 진짜 이상한 짓, 변태짓 같은 거 할 때 적을 잠깐 묶어주는 용도, 그런 용도로밖에 안 쓰고 있어요. 이 병종 자체가 그냥 지금 거의 쓸 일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물론 이게 모스티마 같은 경우에는 이 광역 범위 딜러 계열 중에서는 데미지 자체도 괜찮고 나쁜 놈은 아니에요. 이거 병종 자체가 그냥 현재 안 써요, 그냥.